다음이란 의미 없는 소리 살 위에 춤추는 발 뭘 바라더라도 내려놓으란 듯이 날아드는 해가 나와 내 안에 끌어안은 밤 영원함을 말한 이 손을 내게서 떼어놔야만 하는데.
네, 안녕하세요. 와, <laughs> 보다시피 라이브바 맵을 따로 제작했고요. 여기는 지금 어느 공간이냐 하시면 이 왼쪽에는 여러분들이 PPT를 봤던 공간이 있고요. 그 앞에는 이제 사장실까지 따로 준비되어 있는 공간입니다. 워낙에 노래도 자주 할 거고 뭐 게스트분들 모시는 것도 되게 자주 할 거라서 제가 따로 라이브바 맵도 제작을 했습니다. 이제 여기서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과 뭐 노래도 같이 하고 뭐 공연, 간단하게 공연도 하고요. 뭐 콘서트장처럼 완벽하고 막 으리으리하진 않지만 조촐하게 놀기에는 충분하다 생각이 돼서 구현을 좀 해봤습니다. 뭐 여기서 앞으로 감제이 라이브도 할 거고 뭐 멤버분들이랑 같이 노래도 하고 뭐 듀엣도 하고 그리고 이제 타 스트리머 분들도 다 같이 놀고 할 거라서 뭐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뭐 구구절절 얘기하는 것보다 노래를 듣고 싶으시겠죠. 근데 미리 좀 사전에 말씀을 드리면 라이브로 one take 녹음을 한 건 맞습니다. 이번 콘서트, 라이브 콘서트는 이제 one take로 한 건 맞는데 그러면 이 버추얼에다가 어떻게 노래를 같이 입혔냐, 뭐 사운드가 다르지 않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녹음을 했습니다. 네, 녹음을 one take 녹음을 해서 지금 이 캐릭터에 입혀놓은 상태고요. 네, 빨간 약 맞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 빨간 약 그냥 적응하시고 대신 뭐 어느 부분은 누가 봐도 뭐 붙인 것 같다, 음원이 붙여진 것 같다 이런 것들은 네, 님 말이 다 맞아요. 네. <laughs> 님 말이 다 맞습니다. 그래서 어느 파트들은 호흡이 딸리거나 아니면 이 파트는 중간에 여기가 숨을 쉬는 게 말이 안 된다 하는 것들은 AR로 추가 녹음을 했고요. 그 외에는 100% one take 녹음이니까 네, 편하게 재밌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곡은 이제 이번에 4월 1일 날 제가 나온 오리지널 곡이 있죠. 겨울과 봄 사이 어딘가의 염원이란 노래를 준비해 봤고요. 뭐 다양하게 더 이것저것 설명하는 것보다 이 라이브바에서 어떤 식으로 제가 앞으로 공연을 하고 어떤 식으로 라이브를 하게 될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준비해보도록 뭐라는 거야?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